안녕하십니까, 통증사냥꾼 김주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코어 운동 세 가지를 추천하겠습니다. 코어 근육이란 인체의 중심부인 척추, 골반, 복부를 지탱하는 근육으로 가장 가까이에 붙어 있습니다. 기둥이 단단하지 않으면 건물은 무너지듯이 코어 근육이 강하지 않으면 우리의 몸은 무너지게 됩니다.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아버님, 어머님, 항상 운동을 할 때는 횟수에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정확한 자세와 정확한 움직임을 통해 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. 아셨죠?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. 아! 응원의 댓글까지. 첫 번째 운동, 똑바로 누워 양쪽 무릎을 구부려줍니다. 그리고 양쪽 팔을 쭉 뻗어주고 한쪽 다리씩 들어올려 시작 자세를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호흡을 통해 몸통을 안정화시켜주고 그 후에 오른팔은 머리 위로, 그리고 왼쪽 발은 발 뒤꿈치로 바닥을 천천히 찍고 돌아오면 됩니다. 저는 세 번, 여러분은 열 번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오케이. 두 번째 운동, 여러분이 대둔근 운동을 열심히 했다는 가정하에 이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하나의 근육만 강화를 시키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서로 협응하며 얼마나 조화롭게 움직이냐가 더 중요합니다. 먼저 네발기기 자세를 만들어줍니다. 항상 네발기기 자세에서는 척추의 중립 상태를 만들어주고 허리를 과도하게 젖히거나 이렇게 등을 구부리면 안 됩니다. 척추의 중립 상태를 만든 후에 어깨와 손이 일직선이 되도록, 고관절과 무릎이 일직선이 되도록 만들어줍니다. 호흡을 통해 몸통을 안정화시켜주고 그 후에 왼쪽 다리를 들어 올리면 됩니다. 저는 세 번, 여러분은 열 번 시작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! 오케이. 세 번째 운동, 여러분이 버틸 수 있는 만큼 버티시면 됩니다. 삼 초에서 오 초로 설정하시면 됩니다. 먼저 네발기기 자세를 만들어줍니다. 항상 네발기기 자세에서는 척추의 중립 상태를 만들어주고 허리를 과도하게 젖히거나 이렇게 등을 구부리면 안 됩니다. 척추의 중립 상태를 만든 후에 어깨와 손이 일직선이 되도록, 고관절과 무릎이 일직선이 되도록 만들어줍니다. 호흡을 통해 몸통을 안정화시켜주고 그 후에 양쪽 무릎을 가볍게 들어올리면 됩니다.
좋습니다.
저는 세 번, 여러분은 열 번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오케이.